네, 안녕하세요. 곰돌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점토 소개, 소개해 볼 건데 되게 잘 흐르는 점토거든요. 아, 이거, 어, 모두, 이건, 그 뭐지? 아이클레이 녹여서 만든 건데, 물이랑 되게 쉽잖아요, 그거. 그건 모두 출처, 모두의 출처고요. 네, 이건 되게 잘 흐르고 윤기도 되게 많이 나고 손에도 안 묻어요. 근데 어쩔 땐 묻는데, 어요. 이렇게 안 묻잖아요. 이렇게 어쩔 땐 묻어요. 그럼 이렇게 묻으면 이렇게 해주면 다 떼어져요. 되게 잘 흘러요. 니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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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읒, 니은, 초등학교, 디귿, 피읍, 네, 죄송합니다. 이게 근데 진짜로 보면 진한데 색이 많이, 어, 영, 여기서 이게 빛 때문에 안 돼요. 어, 죄송합니다. 깜짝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깜짝 놀랐네. 색이 이것보다 진하거든요. 네, 이 정도? 이게 형광색이에요. 근데 형광. 근데 그냥 핑크색 같아요. 이게 장점은 어, 되게 잘 흐른다고, 다, 잘 흐른, 잘 흐르고 되게 탱탱하고 윤기도 잘 난다는 거고, 단점은 풍선은 안 부러지고, 아, 좀 딱딱해지거나 그러면 풍선이 부러질 거예요. 네, 그리고 손에 좀 잘 묻는다고.